정말 열정이 뛰어나신 분이거든요. 이사야, 구약성경 이사야를 구약의 신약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을 가장 잘 예언해 놨고 가장 많이 예언해 놓은 책이 바로 이사야입니다. 신약의 구약이라고 하는 책은 히브리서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내용들을 가장 많이 써놓은 게 히브리서거든요. 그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사야가 복음의 내용을 가장 잘 정확하게 많이 예언했는데 복음이 뭘까? 우리가 복음을 이제 복, 복자에다 소리음자에 써가지고 기쁜 소식, 복된 소식, good news라고 그러죠. 여러분, 지난주에 여러분에게 good news는 무엇이었습니까? 어, 어떤 사람에게는 직장이 취업한 거, 또 입시 합격한 거, 주가가 폭등한 것, 이런 것들 될 수 있겠죠. 어떤 사람에겐 재개발이 지정되고 신도심이 지정돼서 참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기쁘겠죠. 근데 이게 누군가에게는 그렇겠지만 모든 사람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거죠. 누군가 합격한 직장에서 떨어진 사람도 있고요. 또 누군가 합격한 학교에서 안 된 사람도 있어요. 주식이 폭등하기 전에 팔아버린 사람도 있고요. 재개발이나 신도시가 지정되기 전에 집이나 땅을 팔아버린 사람에게는 이런 게 굿뉴스가 될 수가 없죠. 여러분 보세요. 모든 사람에게 백만 원씩 어떤 사업가가 줘요. 천만 원씩 줘요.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음, 저는 기쁠 것 같은데. 아니, 천만 원을 준다잖아요. 이 양반들이 얼마를 줘야 기뻐하실런지. 천만 원 공돈을 주면 기쁘잖아요. 어. 그런데 여러분, 일론 머스크 세계 최초로 억만장자도 아니고 조만장자랍니다. 조만장자. 이 사람의 아, 재산이 안 놀랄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구백구십오조 오천억. 아, 봐봐요. 안 놀라잖아요. 구백구십오조예요. 구백구십오조 오천억. 자, 이런 사람에게 천만 원 주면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아이고, 무슨 그게 무슨 돈이냐고 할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봐요. 나한테는 천만 원이 기쁠 수 있지만 이런 사람에게는 기쁜 소식이 아니에요. 그런 거 보면 모든 사람에게 기쁜 소식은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 볼까요? 누가복음 이 장 십 절로 십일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아멘. 온 백성에게 주어지는 큰 기쁨의 소식이 있대요. 온 백성에게, 모든 사람에게. 이 소식이 뭐냐? 구주, 구세주, 그리스도 메시아죠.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난 것이 왜 기쁜 소식일까? 좋은 소식일까? 복음일까? 우리 한번 성경 봅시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죄에서 구원할 자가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기도 하지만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으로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죄의 끝은 죽음이다, 사망이다 얘기합니다. 여기서 사망은 육신의 마지막만을 의지하지, 의미하지 않습니다. 죽음 이후에 있는 하나님의 심판, 영원한 형벌을 말합니다. 하나님은요, 죄로 인하여 한평생 고통과 억압과 두려움 속에 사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볼까요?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두려 무서워함으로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주님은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이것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복음, 좋은 소식은 예수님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이 절 한번 볼까요? 일 장 이 절 볼까요? 읽어봅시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아멘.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의 아들 예수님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거래요. 예수님에 관한 것. 그러니까 복음은 예수님이죠. 우리 삼 절 사 절도 더 볼까요? 읽어봅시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로 증거되셨고 선포되셨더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도 구원을 얻게 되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를 구원할 계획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사야는요, 예수님이 태어나기 오백 년 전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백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셨고요, 그보다 훨씬 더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는 이 아담과 하와에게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계획을 말씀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이 계획은 세상을 창조하기 전부터 세워놓은 하나님의 계획, 작품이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볼까요? 사 절 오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멘, 아멘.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셨대요. 그리고 우리를 예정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좀 더 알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은요, 열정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열심이 대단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열심을 내는 일이 있습니다. 이거는요, 정말 기관차와 같이 멈추지 않고 폭주하시는 일입니다. 그게 뭐냐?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입니다. 이 일만큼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고 어떤 것에게도 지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그 일은 끝까지 이루시고요, 이루실 때까지 해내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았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왕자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아멘. 따라합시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열심이 이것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한 아이, 한 아들을 설명합니다. 어깨에 정사를 맸다. 그 통치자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기묘자라 모사라, 이 말은 뛰어난 위대한 스승이라는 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쵸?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영원히 존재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 이 모든 것들은 한 아이, 한 아들이 이 모든 것들을 해내는 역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통치자요. 할렐루야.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위대한 스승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운 하나님의 나라는요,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는 나라. 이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은 열심으로 이것을 이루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얼마나 대단하시냐면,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멘. 하나님은 안 쉽니다. 쉬지 않으십니다. 어떤 일에? 우리를 구원하는 그 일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그 일에 쉬지 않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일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나는 시온의 이가 빛같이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아멘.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여러분, 시온과 예루살렘은요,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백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그 일, 하나님은 쉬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일, 전도하는 그 일에, 선교하는 그 일에 하나님은 쉬지 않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일만큼은 하나님은 그 어떤 것을 제껴두고도 하나님은 쉬지 않고 해내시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쉬지 않으시는 분이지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쉬지 못하도록 계속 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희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여기 그가 누굴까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옆에서 계속 좀 속된 말로 쫑알거리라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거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반드시 이루셔야 됩니다. 왜 안 하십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저도 잊고 지냈다가요, 저희 아이가 가끔가다 계속 툭툭 던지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에 나도 어느 순간에는 반응을 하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저는 야구를 끊었어요. 한 팀을 수십 년 응원했지만 어느 재미가 없더라고요. 맨날 꼴등하니까 끊어버렸어요. 그런데 저희 딸이 또 야구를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응원하는 팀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요즘 젊은 야구 선수들은 몰라요. 근데 하도 와서 제가 듣고 싶지도 않는데 와서 쫑알거려요. 와, 이번에 누가 어떻게 되고 트레이드 돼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 응원가도 불러요. 홍창기 날려버려, 홍창기. 난 홍창기가 누군지도 몰라요. 근데 홍창기 날려버리라는 거예요. 보니까 엘지 트윈스 선수인데 저는 투수인지 타자인지도 몰라요. 옆에서 계속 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걸 듣고 있는 거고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홍창기가 누구지 이렇게 생각도 되고 막 그래요. 저는 이 일에 관심이 없어요. 근데 계속 얘기하니까 제가 되뇌어지더라고요. 하나님이 관심을 갖는 일이 있어요. 영혼을 구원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일에 관해서 우리가 계속 옆에서 하나님 곁에서 얘기하잖아요. 쉬지 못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을 구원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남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구원받아야 됩니다. 계속 하잖아요. 그걸 하나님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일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쉬지 못하도록 해서 내가 그 일을 해내도록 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계획하신 그 일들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열정만 갖고 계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계획하신 일은요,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에게는 미완성이 없습니다. 중도 포기가 없습니다. 성경 봅시다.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아멘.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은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하는 것이 반드시 되며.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그 자체가 능력인데 하나님이 여기에 보니까 내가 맹세한다, 내가 반드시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맹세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하겠다는 게 무엇입니까? 그 일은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해내겠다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 백지수표를 남발하신 분이 아닙니다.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고 행하십니다. 이렇게까지 열정을 가지고 쉬지 않고 반드시 이루시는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계획하고 준비하셨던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 이사야 육십이 장 삼 절로 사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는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아멘, 아멘. 헵시바라는 말은 나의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너희는 나의 기쁨이다, 헵시바. 뷸라라는 말은요, 나의 신부라는 뜻입니다. 너는 나의 신부다, 이럽니다. 여러분, 아가서를 영어로 Song of Songs라고 합니다. 노래 중에 노래라고 합니다. 노래 중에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어떤 노래요? 사랑의 노래겠죠.
이 아가서는요, 솔로몬이 가장 사랑했던 술람미 여인과의 관계를 말해줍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계시해 주는데, 여러분, 솔로몬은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었죠. 그의 지혜, 총명은 세상 누가 따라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누렸던 사람입니다. 모자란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솔로몬이 사냥을 하러 나갔습니다. 말을 타고 들판을 지나는데요, 포도원 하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거기 포도원 지기가 있는데 보니까 얼굴이 까무잡잡합니다. 그리고 억세 보였습니다. 드세 보였습니다. 남자도 아닌 여자가 그랬습니다. 이 여인이 술람미 여인입니다. 무슨 연유인지 모르겠으나 가족들, 오빠들한테 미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포도원 지기를 시켜서 그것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포도원 지기를 할 때 드레스 입고 할까요? 작업복 입고 할까요? 작업복 입고 하겠죠. 무슨 드레스를 입습니까? 그리고 화장 예쁘게 할까요? 아니면 땀 흘리고 막 이렇게 막 일할 막 여러 가지 막 지저분한 거 묻었을까요? 안 묻었을까요? 아, 묻었겠죠. 작업복 입고 땀 흘리고 막 이런 사람, 이 여인이 솔로몬 눈에 아름답게 보였다는 거예요. 눈에 들어왔더라는 거예요. 연민이 아니었어요. 동정이 아니었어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존귀한 여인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작업복을 입어보시고 <laughs> 어, 여러분, 이 여인, 술람미 여인은요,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아까도 그랬잖아요. 일을 해서 그런지 태어나서 까무잡잡하게 태어났는지 모르겠지만 스스로가 그래요. 자기가 그렇게 어, 그런 존재라고 얘기합니다. 아가서 일 장에 보면. 그래서 백옥처럼 예쁜 얼굴도 아니잖아요. 까무잡잡한 얼굴에, 그 다음에 뭐 가족들한테 미움받았으니 뭐 좋을 일이 어디 있겠어요. 내세울 것도 별로 없겠죠. 그런데 솔로몬이 이 여인을 사랑해서요, 자기 처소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가장 존귀한 사람으로 대해줍니다. 아가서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솔로몬이 이 술람미 여인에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가서 사 장 칠 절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사랑, 어여쁘고 아멘. 완전 사랑에 눈이 멀어버린 것 같아요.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여러분, 결혼하기 전에는 아무 흠이 없어 보이잖아요. 결혼해서 살아봐요. 흠만 보이잖아요. 저런 모습이 있었나 그러잖아요. 그런데 솔로몬은요, 그렇지 않았어요. 결혼해서 같이 살아보니까 아무 흠이 없고, 지금도 어떤 뭐 그, 그, 그 션이라는 그 가수는 그 자기 아내를 보고 결혼해서 꽤 오래됐는데도 지금도 설렌다고 그러잖아요. 이름을 불러주면서 야, 참 특이한 사람이구나 하지만 솔로몬도 마찬가지였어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얼마나 사랑했으면 그러겠어요. 그런데 여기 우리가 남의 사랑 얘기하는 게 아니라 솔로몬이 하나님이고 술람미 여인이 우리예요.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세상 가운데 열심히 일하고 까무잡잡하고 작업벽 있고 땀 흘리고 그냥 내세울 거 없는 사람인데 솔로몬이 그 사랑을 한 것처럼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봅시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잠잠히 사랑하시며. 아멘, 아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신다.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다. 할렐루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생각할 때마다 즐거워서 콧노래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일만큼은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 만세전에 계획한 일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래요. 우리가 뭔가 잘나서 뭔가 하나님 앞에 충성해서 열심을 다해서 헌신해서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창세전에 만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계획하셔서 하나님의 열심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 이 구원의 역사가 펼쳐지도록 우리는 기도를 계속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쉬지 못하도록 해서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도록 하는 것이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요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잘 감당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일들 쉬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게는 포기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는 힘들어서 그만두고 낙심해서 그만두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 계획하신 일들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해야겠죠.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신 이 은혜를 이제는 우리의 가정을 구원하여 주시고 이제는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구원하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게 하시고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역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같이 일했던 요나단이 하나님과 동사함으로 같이 일함으로 큰 구원을 만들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일하여서 이 큰 구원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 이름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